일. 결핍에서 솟아오르는 은혜의 역설. 바울이 말한 파열과 재탄생의 논리. 바울은 죄와 은혜를 대립시키지 않는다. 오히려 그는 대담하게 말한다. 불순종은 긍휼의 문을 열고 죄가 깊어질수록 은혜는 더욱 넘친다고. 이것은 윤리적 선행의 축적을 통해 은혜를 얻는다는 상식과 정면으로 충돌한다. 바울에게서 은혜는 상이 아니다. 성공과 의로움의 보상이 아니라 흔들림과 붕괴의 심연에서 솟아오르는 어떤 것, 즉 파열 이후에 찾아오는 재탄생이다. 인간이 자신의 힘으로 정당함을 확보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직면할 때 오히려 그 무력감 속에서 새로운 시작이 가능해진다. 이 논리는 급진적이다. 은혜는 선함의 정점이 아니라 결핍의 바닥에서 발생한다. 죄가 없는 영혼이라면 은혜를 경험할 이유가 없다. 자신의 취약을 부정하고 완전함을 가장하는 존재에게 은혜는 의미를 갖지 못한다. 은혜는 결핍과 부정의 여백 속에서만 흘러들어오기 때문이다. 인간이 바닥에 닿을 때, 즉 스스로를 유지하던 자아의 구조가 붕괴될 때 은혜는 비로소 숨을 얻는다. 이것은 윤리적 응보가 아니라 존재론적 전환이다. 그러나 질문은 남는다. 그렇다면 죄는 필요한가? 추락은 구원의 조건인가? 바울의 진술은 죄를 칭송하지 않는다. 다만 구원은 완전함이 아니라 파열의 인정에서 시작된다고 말한다. 바울의 역설은 한계를 은폐하지 말고 직면하라는 초대다. 인간이 자신의 흠과 불순종을 마주할 때, 즉 무너짐을 회피하지 않을 때 은혜가 길을 튼다. 이때 은혜는 보상이 아니라 사건, 개입, 돌연한 빛이다. 선이 아닌 결핍에서 솟아오르는 힘. 이것이 바울이 보여준 구원의 역설이다.